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나요? 이제 K 국내 증시에서도 이 모건 스탠리의 레포트 이후에 이 우려가 더욱더 확산돼서 이 실적을 확인하고자 하는 심리가 강한 상황입니다. 뭐 여기에 밸류업 지수 발표로 이 투자 심리가 조금은 살아날 수 있을지도 중요하겠고요. 앞으로 매크로적인 이벤트는 마무리됐겠지만 이 굵직한 또 이슈는요, 여전한 그런 한 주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하이트론 종목입니다. 제가 지난주 영상을 찍으면서 이 종목 더 크게 오릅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때 투자 경고 지정 예고에도 불구하고 오를 종목은 오르게 돼 있다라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도 어김없이 자 고점을 찍었고요. 전일 대비했을 때 사 점 육팔 퍼센트 상승하는 가운데 특히 거래량 실린 양봉으로 마감이 됐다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여전히 이 종목이 어떤 이슈가 계속적으로 나와줘서 이렇게 오르는 것인지 정말 주말 지나고 나서도 계속적인 질문을 주고 계시는데요. 자, 아무래도 이 대규모 자금 조달에 따른 이 신약에 대한 개발 기대감이 지금 지속적으로 주가에 뭐하고 있어요? 예, 반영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하이트론 종목이 이십 일자, 자, 이십 일 날 어떤 일이 있었느냐? 바로 이날 지난주 금요일이었죠. 유가 증권 시장에서 유일하게 자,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이 바로 하이트론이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이런 대규모 자금 조달을 통해서 이 신약 개발에 대한 사업에 본격적으로 나설 것이라는 부분도 있다 보니까요. 주가는 계속적으로 기대감으로 오르게 된 거고 오늘도 어김없이 고점을 찍고 네, 이렇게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럼 앞으로 지금 이 자리, 여전히 오른 자리로부터 우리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 아, 내가 여기 심리적으로 딱 올라타면 더 크게 갈 수 있을까? 라는 질문들이 굉장히 아직도 많다는 말이에요. 그만큼 관심은 많은데 아직은 정확한 정보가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오를지라도 불안하기도 하고 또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뭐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하지만 여러분 지금처럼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시점에서 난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 여러분 절대로 털리지만 마시고요. 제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한번 세워보시고요. 저 무엇보다 제가 또 구월 가기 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예, 보너스로 준비해 놨으니까 영상 마지막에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주가는 거침없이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는데 또 새롭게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요, 무엇인가 하이트론과 관련된 정보가 나와줘야 된단 말이죠. 본격적으로 기사화할 수 있는, 그래야 여러분 주가에 다시 한번 막대한 영향을 끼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일단 보실 분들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혼자서 고민하시거나 망설이지 마시고, 자, 하이트론입니다, 여러분. 그쵸?
하이트론 이 정보 일단 빠르게 좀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고민할 것 없이, 자, 하이트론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요. 자, 문자로 하이트론의 하이라고 두 글자를 남기시는 분들은 확실한 정보, 특히 이번 주가 여러분 굉장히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에요. 자, 신약에 대한 개발 기대감인데 어떤 내용의 공시가 나올지는 모른다. 하지만 지금 이 한 주가 굉장히 주가의 향방을 좌우할 정도로 중요한 타이밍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하이트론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하이트론의 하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이제 빠르게 그럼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여러분, 이 내용은 이미 확정된 사안인데 중요한 건 뭐다? 늦지 않게 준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요즘은 시장과는 무관하게 이렇게 뭔가 주가를 움직이는 재료가 나와줄 때 더 크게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하이트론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하이트론의 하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것처럼요, 이렇게 하이트론의 주가가 심상치 않게 계속 오르고 있는 이유가 뭘까요? 폭등 랠리는 결국에 대규모 자금 조달 신약 개발에 대해 관련된 이 기대감, 이 대박에 관련해서 여러분 지금 정조준하고 있는 겁니다. 앞으로 이 신약 개발 전망이 주가 급등의 지금 원인이 되고 있고요. 이미 앞서서 하이트론이 육 일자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자, 삼백억 정도 규모의 이 전환사채를 발행했었죠. 이때 이 거래 상대방이요, 지피씨알로 알려지면서 보안이라든지 장비 서비스 사업을 운영하고 있는 이 하이트론의 신약 개발 이슈가 결국 기대감에 주가를 자극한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전환사채 삼백억을 통해서 여러분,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이백오십, 그리고 남은 오십억은 영업 양수 자금에 사용될 예정 중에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 이제 세계 최초로, 그쵸? 이 지단백질 결합 수용체 헤테로머를 억제할 수 있는 이 또 표적 항암제를 개발하는 이 지피씨알의 연구진을 임원으로 뭐 했어요? 영입했단 말이죠. 이제 본격적인 뭔가가 나와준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 왜 드리는지 아세요, 여러분? 이제 시월 달, 다음 달 이십삼 일자에 임시주총이 열린단 말이죠. 여러 가지 안건이 있겠지만요. 이제 상정 예정인 정관 일부 변경에 건의 세부 사 안건도 또 추후에 공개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어떤 흐름 가운데 또 어떤 이슈가 터질지는 모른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이렇게 크게 오르더라도 여러분 어떻게 돼요? 한편으로는 불안할 수도 있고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고요. 자, 이를 반영하듯이 지금 매매 거래 정지 예고이기도 심심찮게 나와주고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어차피 갈 종목은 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너무 신경 쓰질 마세요 여러분. 그래서 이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대응 방법이겠죠? 항상 여러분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그냥 혼자서 개미들의 힘을 올릴 수는 없어요. 항상 세력이 개입을 해서 흔들면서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한다는 거죠. 올리기도 하고 떨어지기도 하면서 여러분 때로는 털기도 하고요. 그쵸? 또 새롭게 매집을 하면서. 그래서 앞으로 더 이상 흔들리지 마시라고 제가 여러분 빠르게 정보를 공유하고 가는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이렇게 상향으로 조정했고요. 올라갔다가 좀 빠지긴 했어도 여전히 상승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거래량 실려 있죠. 자, 앞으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여러분 이번 한 주 어떻게 준비를 구체적으로 해야 되는 것인지 그 방법 그리고 피드백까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고 말씀드리냐면 여러분 만약에 이런 확실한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신다면 특별하게 볼 일이 없단 말이죠. 여러 가지로. 더구나 이렇게 호재감이 나와 있는 종목들은 반드시 주가는요 더 크게 상승하게 되어 있습니다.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나한테 믿을 만한 정보가 있고 없고 이 차이인데 확실한 정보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하이트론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하이트론의 하이라고 남기시게 되면 확실하게 여러분들 자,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대응 방법과 또 세력들의 움직임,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와 반대로 악재 동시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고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시를 바라면서 이제 끝으로 여러분 드릴 이 특별한 보너스 선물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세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이제 추석 선물 보너스 구월 지금 그리고 당장 반드시 사야 하는 히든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종목 가지고 나왔습니다. 특히나 이런 분들 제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이 수익 낼 수가 있거든요. 바로 이런 분입니다. 현재 내가 이 마이너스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꼭 보면 내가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뭐 더 이상의 내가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 내지는 최소 원금 확보 및 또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 영상 보시면요 손절 없이 수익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 놓치면 여러분 후회하시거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저가 매력 핵심주예요.
바닥에서부터 다져지고 있고 특히 대장주입니다. 또 확실한 재료 그리고 이슈가 즐비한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입니다. 이제 구월 달이잖아요, 여러분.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본격적인 대시세가 분출될 수 있는데, 특히 이 종목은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느냐라는 거죠. 특히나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대왕고래 관련된 이 석유 테마, 또 제약 바이오 종목들 꿈틀거리고 있죠. 대선 관련주, 이제 십일월 달 미국 대선을 앞두고 또 여기 정말 어마어마한 중국 자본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 구월 급등 테마주로 보시면 되는 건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이 종목은요, 여러분들 강력하게 그 급등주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길게 매집하는 구간이 있는데, 특히 거래량이 실려 있는 이 세력 지금 매집 구간이 이렇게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럴 때마다 크게 크게 상승 흐름으로 결국에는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요, 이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요. 강력한 급등주 차트를 보이면서요, 현재 이렇게 또 세력을 매집하고 있다 보니까 자, 이런 구간은 반드시 나온다. 특히나 이 최저점에서부터 매수를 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경과될수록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의 수익은 더 크게 증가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바로 자, 태성이라는 종목대, 자, 이 종목도 여전히 매집을 거친 이후에 자, 오름세를 보이면서 크게 상승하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 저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고점에서부터 수익을 보셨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 이렇게 태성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 이렇게 매수할수록, 그쵸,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요, 특히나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는데 바로 유보율이 사천 퍼센트다 라는 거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이상만 돼도 충분히 무상증자 이슈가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어 있는데요. 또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 가만 안 있죠. 이미 세력주 매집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아, 백 퍼센트 상승할 수 있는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다라는 거 여러분 빨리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굳이 올라가지도 않을 종목에 세력이 개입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그리고 자본금과 자본총계도 튼튼합니다. 그 말은 뭐다? 한번 슈팅 나올 때 제대로 예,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더구나 또 분절주입니다. 여러분 물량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애초에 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새로운 기사나 뉴스 떠서 뭐 엠에이 인수합병 한다 이런 얘기 나오기 전에 그때 정말 늦습니다. 그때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 여러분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건데 이제 정말 무상증자 공식 발표 임박과 더불어서 현재도 꾸준하게 우상향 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종목은요 정말 지금이 바로 기회가 된다라는 거. 올해 구월에 템버거 주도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 지금 석유와 제약과 바이오, 중국 자본까지 지금 다 엮여 있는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딱 한 종목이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말 지금의 기회를 반드시 잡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특히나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감사에 대한 인증샷 보내주고 저도 괜찮습니다. 서로 서로가 이렇게 윈윈하면 너무 좋은 거니까요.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지금도 여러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나도 구월에 정말 수익을 좀 얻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쭝교수와 또 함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 크게는 텔레그램방과 카톡방 제가 운영하고 있어요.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은요, 텔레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제 텔레그램방 들어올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놓치지 마시고요. 뿐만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또 카톡방도 또 이렇게 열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망설이지 마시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자, 고민하지 마시고 자, 앞에 보이는 번호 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주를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 뭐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부담 갖지 마세요. 편안하게 보내시면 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은요, 앞으로 특히 구월 한 달 내내 자, 이렇게 큰 템버거가 될 수 있는 종목 미리 좀 받아보셔서 정말 기분 좋은 추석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꾸준하게 여러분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